안녕하세요, 맹쌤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같이 구르기 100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이제 막 SNP를 시작하셔서 혼자 구르는 것이 지루하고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또 SNP를 하지 않으셨던 분들이라도 운동은 시작하고 싶은데 평소에 기초 체력이 너무 약하고 체형이 전체적으로 틀어져 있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요. 열심히 한번 따라와 주세요. 초보자 버전, 숙련자 버전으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초보자 버전 한번 해보시고 조금 수월하신 분들은 숙련자 버전으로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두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바로 구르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손으로 허벅지 뒤편을 살짝 터치 하듯이 잡아주세요. 너무 꽉 움켜잡듯이 잡아주시면 어깨가 많이 긴장될 수 있으니까요. 살짝 터치 정도만 해주시고, 몸이 너무 빳빳하게 세워져 있으면 우리 구를 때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내 몸을 살짝 동그랗게 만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시선은 가볍게 허벅지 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처음에는 반구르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다리를 가볍게 폈다가 몸을 말듯이 올라오시고 하나, 둘, 셋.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게끔 해주세요. 넷. 목이 꺾이지 않도록 고개 살짝 말아주시고 다섯. 무릎을 다 편다 생각하면서 다리를 뻗어주세요. 일곱. 올라올 때는 다리에 반동을 이용해서 올라오지 마시고요. 내 몸을 동그랗게 만다라고 생각하면서 올라와 주세요. 넘어가셨다가 아홉, 열. 넘어갈 때에도 천천히 내 척추 라인 순서대로 넘어갔다가 올라올 때에도 똑바로 가운데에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15, 16. 끝까지 올라올 때까지 집중해서 내 몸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19, 20. 손에는 살짝 힘을 빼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다리를 조금 더 쭉 뻗으면서 가볼게요. 그래서 발끝이 조금 더 머리 뒤쪽으로 멀리 간다라고 생각하시면서 27, 28, 발끝이 머리 뒤쪽으로 닿으면 좀 더 좋겠죠? 28, 29, 안 닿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최대한 멀리 뻗으려고 해주세요. 30, 하나, 올라올 때 다리를 뻥 차면서 올라오지 마시고 몸을 말면서 둘, 셋, 넷, 내 척추가 하나하나 바닥에 닿는 느낌 느끼시면서 해주세요. 36, 37, 발끝이 조금 더 멀리 가요. 그러면 어깨 끝까지 닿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39, 자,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47, 48, 49. 자, 이제부터는 손을 골반 옆에 두고 해볼게요. 시작. 몸을 말면서 하나 몇 개 해보시고 손을 놓았을 때 너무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다시 손으로 허벅지를 잡아주고 해주세요. 무리하지 않을게요. 넘겼다가 쭉 올라오시고 복부 힘이 조금 더 들어오기 시작하죠. 발로 뻥 차지 마시고요. 몸을 말아내면서 올라오세요. 56, 57, 58, 59, 60, 하나, 둘, 발끝 닿을 때 쿵 소리 안 나도록 끝까지 컨트롤하면서 동작 해주셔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70. 하나, 둘, 셋, 넷. 자, 다음 개수부터는 올라왔을 때 다리를 다 펴볼게요. 넘어갔다가 올라오실 때 다리를 여기서 쭉
펴주세요. 이제 상체만 너무 숙이지 마시고 무릎이 다 바닥에 펴질 수 있도록 시작!
넘어가셨다가 올라왔을 때 다리 펴주시고 여덟, 아홉. 자, 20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0개. 좋아요. 자, 손바닥 뒤로 짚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귀랑 어깨 멀어지게끔 가슴을 쭉 끌어올려 볼게요. 자, 그대로 천천히 누워주셔서
다리를 감싸 안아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그대로 좌우로 왔다 갔다.